안녕하세요. 엄마표 생활영어 뽀개기 엄생뽀의 선한 영향 루시입니다. 앞으로 엄생뽀 스터디를 함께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영어 교육 그리고 조기 외국어 교육에 관심이 많고 또 외국어 배우기를 좋아해서 이 분야에 공부를 하고 학교에서 학원에서 영어 유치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또 제 아이들과 영어로 놀곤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향하는 엄마표 영어는 무엇이며 또 영어를 잘하는 비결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조기 외국어 교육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릴게요. 현재 나와 있는 최적 연령설이나 결정적 시기 가설 등 대부분의 조기 외국어 교육론은 촘스키의 언어 습득 장치 가설을 바탕으로 합니다. 언어 습득 장치라는 것은 Language Acquisition Device, LAD라고 해서 인간의 언어 습득 과정에 있어 중심적 역할을 하는 뇌 속의 가상 장치를 말합니다. 촘스키는 어린아이들은 외국어를 포함한 모든 언어 학습을 할 때 노출만 시켜주면 쉽고 빠르게 학습하며 이런 학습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이미 태어날 때부터 언어 습득 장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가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언어 습득 장치는 일반적으로 2살에서 6살 사이가 가장 왕성하고 사춘기 정도가 되면 점차 사라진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어른들은 어떻게 외국어 학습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런 의문에 대해서 촘스키는 어른들은 외국어 학습을 언어 습득 장치에 기반하여 하는 것이 아니고 문제 해결 능력으로 학습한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아이들은 언어 습득 장치라는 엄청난 용량의 디지털 카메라로 Hi, how are you? 같은 언어와 그 말을 사용하는 상황, 이러한 것들을 그대로 찍은 뒤 뇌에 저장하고 그와 비슷한 상황에 처하면 뇌에서 바로 꺼내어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언어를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어른들의 경우는 좀 더 복잡하고 느린 과정을 겪습니다. 어린아이와 똑같은 Hi, how are you? 라는 문장을 학습할 때도 문제 해결 능력이 상황을 분석하고 대응하기 때문입니다. 어른들 같은 경우는 Hi, how are you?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벌써 Hi라는 인사하는 상황부터 상상을 하고 또 How are you? 라는 문장을 grammar로 분석해보고 이해가 되어야지 소리내어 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많은 조기 외국어 교육 이론가들은 어린 시절보다 어른이 되었을 때 외국어 학습 과정이 훨씬 복잡하고 힘들기 때문에 촘스키의 언어 습득 장치 이론을 바탕으로 조기 외국어 교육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반면 조기 외국어 교육 신중론이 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와 같은 EFL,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 상황에서는 조기 교육의 효과가 없다기보다 가성비 면에서 효율성에 비해 과다한 경비가 드는 점을 들면서 조기 교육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한시도 쉴 틈 없이 학원가로 내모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향하는 엄마표 영어는 조기 영어 교육과 적기 교육을 혼합한 영어 교육입니다. 어린 나이부터 과도한 학습을 하는 학습 위주의 조기 영어 교육이 아닙니다. 제가 지향하는 엄마표 영어는 어릴 적부터 자연스레 영어에 노출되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함께 놀아주고 같이 즐기는 것입니다. 또 학습하기 적기인 연령의 아이들은 엄마가 이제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동기부여가 돼서 아이들 스스로 또는 엄마와 함께 즐거운 학습을 하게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미취학 아이들은 놀이 위주로 재미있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 과도한 학습으로 인해 영어가 싫어지면 정말 학습이 필요할 때 공부하지 않아요. 따라서 놀이 위주로 재미있게 하는 것을 추구하는데 그런 방법으로서의 엄마표 영어는 아이가 어릴 적에 엄마가 생활 속에서 해주는 말 또는 엄마나 음원을 통해 듣는 영어책 스토리, 영상을 통해 접하는 영어 문화, 영어 simple song, 마더구스 또는 디즈니 OST 등 아이가 선호하는 장르의 음악을 통해 자연스레 접하는 영어, 또 엄마나 아빠와 하는 간단한 영어 게임 등으로 흥미를 고취시켜 학습이 아닌 언어로서의 영어를 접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보통 엄마 발음이 너무 별로여서 말해주기 싫다고 말해주기 자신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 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 우리는 엄마에게 듣는 영어가 100%가 아닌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책, 노래, 영상 등으로 원어민 발음 들을 기회도 많고요. 물론 엄마가 그런 환경을 세팅해 주시는 최소한의 노력은 해주셔야겠죠. 따라서 엄마의 발음을 100% 따라가지 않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이가 영어를 유창하게 하길 바라신다면 엄마나 아빠도 본인의 영어 실력을 높이기 위해 조금 노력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신다든지 함께 읽고 이렇게 하다 보면 듣는 아이도 또 책을 읽으시는 엄마나 아빠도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실력도 조금씩 나아지겠죠. 영어는 의사소통을 위한 도구입니다. 의사소통을 위해 영어를 사용한다면 언어를 배우는데 흥미와 재미가 있고 더 나아가 그들의 문화에도 관심을 갖고 더 빨리 흡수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학습으로 다가와 재미도 없고 또 재미가 없으면 더 힘들어지겠죠.
영어에 관심이 없는 아이들은 실제로 주변에 영어 쓰는 사람이 아예 없거나 보거나 만난 적이 없어서 필요를 느끼지 못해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영어 쓰는 사람이라는 건 꼭 원어민이 아니라 집에서 엄마나 아빠가 영어를 듣고 영어로 된 영상, 미드나 영화를 보신다거나 아이들에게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신다거나 혹은 영어 원서나 영자 신문을 보는 그런 모습을 보여만 주셔도 영어와 친숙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여기에서 책이나 신문의 레벨은 중요하지 않아요. 내 아이를 가르치지 않더라도 아이가 영어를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영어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 그리고 유명 전집보다는 우리 아이의 관심사에 따라 책을 골라주는 것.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노래나 영상을 찾아주는 것. 또 우리 아이에게 일상에서 쉬운 영어 한마디 건네는 것. 이 모든 관심이 엄마표 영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 김민식 PD님 책 보셨나요? 저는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이 책에 보면 영어를 잘하는 비결이 나와 있습니다. 그 비결은 다름 아닌 간절함입니다. 삶이 바뀌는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든 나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먹은 바로 그 순간입니다. 간절한 마음은 꾸준한 실천으로 이어지고 꾸준한 실천은 반드시 삶의 모양새를 바꿔놓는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를 잘하고 싶은 비결은, 영어를 잘하는 비결은 인생을 바꾸고 싶다는 간절함입니다. 우리 간절함이 있어서 영어 스터디를 만난 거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공부해야 할까요? 고수는 머리가 아니라 몸을 단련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영어 공부할 때 책을 눈으로만 읽으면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머리로 이해하기보다 입으로 자꾸 소리내어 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은 분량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학습법. 바로 기초회화를 외우는 방법입니다. 초보의 경우 미드나 CNN 뉴스를 종일 틀어놓고 있다고 해서 나의 영어 실력이 늘거나 내 것으로 소화하긴 힘듭니다. 초급 회화 암기로 영어의 틀을 잡은 후에야 다양한 방식으로 영어를 접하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쉽고 간단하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책 한 권을 외우시게 됩니다. 그동안 영어 회화, 기초회화, 생활영어 등 영어 문장을 조금 외우다가 작심삼일이 되고 또 혼자 하려니 지치고 그래서 포기도 하게 되고 누구나 그러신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번엔 함께의 힘으로 으쌰으쌰하며 올 연말까지 한 권 다 외우는 것을 목표로 할게요. 1기가 아니신 분들은 언제 시작하시든지 8개월이면 책 한 권 암기가 끝나고 한 권에는 560문장이 들어있고 패턴 문장 연습까지 하면 600개가 훨씬 넘는 문장을 암기하시게 돼요.
매일 아침 그날 외우신 문장의 음원과 짧은 영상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문장을 듣고 소리 내어서 몇 번이고 반복해 외치실게요. 문장이 딱 세 문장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오후에 한 번 더 remind 시켜드릴게요. 이렇게 매일 세 문장씩 암기하시고 써보시고 과제 인증하신 후에는 주말에 저와 함께 5일 동안 외우신 16개의 문장을 함께 복습하실 거예요. Now or never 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절대 안 한다는 생각으로 복습하는 그날 암기는 끝내시고 일상에서 아이와 많이 쓰실게요. 엄마표 생활영어 뽀개기, 엄생뽀 화이팅!